산후조리원에 들어간 지 일주일째. 남편이 저지른 짓을 보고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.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. 첫 아이를 낳고 수술 자국은 아직 아물지 않았고 하루 종일 아기 보느라 숨 돌릴 틈도 없었죠. 그런데 남편은 제 밥에서 전복만 쏙쏙, 갈비찜은 자기 앞으로 밀어놨습니다. 여보, 나 회복 중이야.
음식 남기면 벌 받는 거야.
참다 못해 그 모습을 영상으로 찍었죠. 며칠 뒤 시부모님이 오신 날, 그 영상을 시아버지께 보냈습니다. 아버님, 제가 남편 밥은 챙기고 있답니다. 영상이 끝나자
이놈의 자식아! 산모 밥을 뺏어 먹어.
시아버지의 등짝 한 방이 날아들었고 남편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. 그날 이후 남편은 달라졌습니다. 매일 미역국을 끓이고 설거지까지 도맡았죠. 진짜 사랑은 밥 한 그릇에서 시작된다는 걸 그제서야 알았습니다. 제가 잘했다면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